박말순 여사는 올해 79살이다. 평생을 익산에서 살았고 남편과 사별한 지는 벌써 15년이 넘었다. 딸 윤정은 결혼 후 서울에서 살고 있으며 아들은 외국에서 사업 중이라 국내에 자주 들어오지 못한다. 그런 말순에게 윤정이 조심스럽게 말했다. 주간노인센터를 한 번만 이용해보자고. 집에 혼자 계시기엔 위험하고 센터에 다니면 운동도 하고 말벗도 생긴다고 설득했다. 처음에는 강하게 거절했다. 자식들 눈엔 내가 이제 쓸모없는 늙은이처럼 보이나 싶어 서운했다. 하지만 윤정이 매일같이 전화해서 건강이 걱정된다고 말하자 말순은 결국 하루만 나가보자는 마음으로 승낙했다. 그렇게 시작된 센터 생활, 아침 9시에 센터 차량이 집 앞으로 도착하고 저녁 4시 반이면 다시 집에 데려다주는 일정이었다. 첫날 말순은 새 옷을 꺼내 입었다. 거울 앞에서 머리를 단정히 빗으며 중얼거렸다. 오늘 하루만 참아보자. 센터에 도착했을 때 직원은 친절하게 인사를 건넸다. 프로그램이 끝나면 도시락도 제공된다고 설명해 주었다. 함께 생활하는 어르신들도 대부분 무표정한 얼굴로 앉아 있었다. 누구 하나 반갑게 말을 거는 사람도 없었다. 오전 프로그램은 체조였다. 팔을 들고 허리를 굽히고 다리를 움직이는 간단한 운동이었지만 말순은 내심 당황했다. 옆자리 어르신은 체조 도중 졸고 있었고 다른 한 분은 혼잣말을 중얼거리고 있었다. 아무도 제대로 따라하지 않았다. 직원은 익숙하다는 듯 아무 말 없이 마이크로 동작만 반복하며 설명을 이어갔다. 점심시간이 되었지만 식사 분위기도 썰렁했다. 영양사 선생님이 준비한 반찬은 짜고 퍽퍽했다. 말순은 밥을 몇 술 뜨다 말고 수저를 내려놓았다. 옆에 앉은 어르신이 나직이 말했다. 여기선 말하지 않는 게 편해요. 괜히 말 걸었다가 이상하게 보일 수도 있어요. 그 말에 말순은 고개를 끄덕였다. 하루를 마치고 돌아오는 차 안. 말순은 창밖만 멍하니 바라봤다. 운전기사가 묻는다. 오늘 하루 어떠셨어요? 말순은 억지로 웃으며 대답했다. 네, 괜찮았어요. 그런데 마음은 그렇지 않았다.
괜찮다는 말이 너무도 낯설게 느껴졌다. 문을 열고 집 안에 들어서자 고요한 정적이 감돌았다. 텔레비전을 켰지만 화면은 시끄러운데 마음은 더 공허해졌다. 식탁 위에 놓인 반쯤 마른 사과와 유통기한 지난 우유, 그리고 그 옆에 놓인 자식들 사진. 말순은 조용히 앉아 그 사진을 바라보았다. 다음 날 또 센터에 가야 한다는 생각이 들자 가슴이 먹먹했다. 내가 왜 그곳에 있어야 하지? 내가 정말 혼자 살 수 없는 존재가 된 걸까? 이대로 이틀 사흘 반복된다면 나는 어디로 향하게 될까? 말순은 조용히 눈을 감았다. 그날도 똑같이 아침에 차량을 타고 센터에 도착했다. 말순은 눈으로 시계를 몇 번이고 확인했다. 도착하면 곧바로 체조, 이후엔 만들기 시간, 점심, 오후 프로그램, 귀가 준비. 하루는 마치 종이 접힌 듯 정확히 접히고 펴지는 느낌이었다. 만들기 시간에는 색종이로 연꽃을 접는 활동이 있었다. 직원은 친절한 표정으로 설명했지만 말순은 손끝에 힘이 들어가지 않아 종이를 자꾸만 구겨버렸다. 옆자리 어르신은 이미 포기한 듯 연필을 쥐고 멍하니 있었다. 직원은 말없이 지나가며 말순의 종이를 정리해 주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격려도 칭찬도 실망도 없었다. 단지 정리. 점심시간이 되자 어르신들이 하나둘 식당으로 향했다. 말순은 그 흐름에 따라 걸음을 옮겼다. 메뉴는 된장국과 고등어 조림이었다. 모두가 무표정하게 밥을 입에 넣었다. 아무 말도 없고 눈빛도 없고 오직 수저 소리만이 들렸다. 그때 문득 식당 한쪽에서 조용한 흐느낌이 들렸다. 낯익은 뒷모습. 같은 테이블에 앉았던 이씨 할머니였다. 말순은 조심스레 물었다. 왜 우세요? 할머니는 대답 대신 고개만 저었다. 잠시 뒤 직원이 다가와 할머니를 조용히 식당 밖으로 데리고 나갔다. 아무도 그 장면에 반응하지 않았다. 말순은 그저 조용히 밥을 삼켰다. 오후 프로그램은 미술 활동이었다. 하얀 도화지 위에 수채화를 그려보라는 직원의 안내에 따라 모두 연필을 잡았다. 하지만 대부분은 아무것도 그리지 못했다. 흰 종이 앞에서 손이 멈췄다. 말순도 마찬가지였다. 머릿속이 하얗게 비어버린 느낌.
그때 누군가가 말했다. 여기선 사람의 시간이 안 흘러요. 다 멈춘 느낌이에요. 그 말에 말순은 숨이 턱 막혔다. 그래, 맞다. 지금 내가 살아가는 게 아니라 멈춰 있는 거다. 여긴 움직이고 있지만 살아있지는 않았다. 다음 날 아침 말순은 거울 앞에서 머리칼을 천천히 빗었다. 얼굴엔 잔주름이 깊게 패였지만 그보다 더 무거운 건 마음속의 주름이었다. 전날 들었던 사람의 시간이 멈췄다는 말이 자꾸 머릿속을 맴돌았다. 센터 차량이 도착했지만 말순은 문 앞에서 망설였다. 손잡이를 잡은 채로 한참을 서 있었다. 갈까 말까? 결국 마음을 접고 조용히 다시 안으로 들어갔다. 그날 하루는 센터에 가지 않았다. 딸 윤정에게도 아무 말하지 않았다. 오랜만에 집에서 보내는 하루였다. 말순은 늦은 아침을 천천히 차려 먹고 마당에 있는 작은 화분에 물을 주었다. 한쪽 구석에서 시든 화분을 발견하곤 혼잣말처럼 중얼거렸다. 물만 준다고 다 살아나는 건 아니죠. 그 말은 곧 자신에게 던지는 말 같았다. 오후가 되자 그녀는 거실 한편에 있던 오래된 앨범을 꺼내들었다. 남편과 함께 찍은 등산 사진, 손주들이 어릴 적 찍은 웃는 얼굴들. 페이지를 넘기다가 오래전 다녀왔던 여행지 사진에서 시선이 멈췄다. 사진 속 자신은 환하게 웃고 있었다. 지금과는 전혀 다른 표정이었다. 그 웃음이 왜 언제부터 사라졌을까? 말순은 손끝으로 사진 속 자신의 얼굴을 천천히 문질렀다. 그리고 속삭이듯 말했다. 그때처럼 다시 웃을 수 있을까? 해가 기울 무렵 윤정에게서 전화가 왔다. 어머니, 오늘 센터 안 가셨어요? 무슨 일 있으세요? 말순은 한참을 망설이다가 답했다. 오늘은 좀 쉬고 싶었어요. 윤정은 조용히 대답했다. 네, 알겠어요. 가끔은 쉬셔도 되죠. 전화를 끄는 말순은 처음으로 스스로의 감정을 솔직히 인정했다. 가기 싫었던 거다. 지루하고 무미건조하고 마치 투명한 존재가 된 기분. 그게 싫었던 거다. 그리고 그날 밤 말순은 작은 결심을 했다. 내일은 내가 하고 싶은 걸 해보자. 내가 좋아했던 것들, 잊고 살았던 것들. 책도 읽고 동네에 산책도 나가보고 창밖 풍경도 오래 바라보고. 다음 날은 스스로의 시간을 다시 찾아가는 첫날이 되었다. 다음 날 아침 말순은 조용히 외투를 걸쳤다. 겨울이 끝나가는 시기였지만 아침 공기는 여전히 싸늘했다.
그녀는 오랜만에 동네 뒷산으로 향했다. 예전엔 남편과 함께 자주 걸었던 길이었다. 작은 오솔길을 따라 걷는 동안 지난 세월이 주마등처럼 스쳤다. 산책로 한편 벤치에 앉아 숨을 고르고 있던 찰나 누군가 조심스럽게 다가왔다. 회색 코트를 입은 또래의 노인이었다. 눈이 마주친 순간 서로가 동시에 눈을 동그랗게 떴다. 혹시 박말순 씨 아니세요? 남자는 조심스럽게 물었다. 말순은 순간 멈칫했지만 이내 얼굴에 미소를 머금었다. 최영달 씨 맞죠? 영달은 고개를 끄덕이며 옆자리에 앉았다. 중학교 동창이자 젊은 시절 잠시 마음을 나눈 적도 있던 사람이었다. 이후 서로의 삶에 집중하며 연락이 끊긴 지 수십 년. 그런데 이렇게 다시 마주칠 줄은 몰랐다. 영달은 자신도 몇 달 전부터 근처 노인센터를 다니고 있다고 말했다. 요즘은 아침마다 이 길을 걷는 게 일상이란다. 말순은 고개를 끄덕이며 웃었다. 우리 둘 다 아직 걷는 힘은 있네요. 두 사람은 벤치에 앉아 오래도록 대화를 나눴다. 건강 이야기, 자식 이야기, 그리고 외로움. 말순은 자연스레 센터에서 느꼈던 감정을 이야기하게 되었다. 영달은 조용히 듣고 있다가 이렇게 말했다. 나도 그 기분 잘 알아요. 사람들 사이에 있어도 혼자라고 느껴질 때 많죠. 그 말에 말순의 눈가가 살짝 젖었다. 이해받는 느낌이란 게 이렇게 위로가 되는 줄 몰랐다. 그날 둘은 연락처를 주고받았다. 다음 주에도 이 길에서 다시 만나자며 약속까지 나눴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말순은 이상하게 마음이 가벼웠다. 누군가와 다시 연결된 느낌, 나라는 사람을 이름으로 불러주는 존재가 있다는 사실이 이렇게 따뜻할 줄 몰랐다. 그날 밤 거실 창밖을 바라보며 조용히 중얼거렸다. 사람은 사람을 통해 다시 살아나는 거구나. 약속한 다음 주 화요일 아침 말순은 오랜만에 옅은 분을 바르고 바지 대신 치마를 꺼내 입었다. 거울 앞에 선 그녀는 은은하게 미소 지으며 머리를 매만졌다. 몸이 가벼워진 건 아니었지만 마음만큼은 전보다 훨씬 가뿐했다. 산책로에 도착하니 영달이 먼저 나와 있었다. 먼발치에서 손을 흔드는 모습이 마치 어릴 적 친구처럼 반가웠다. 말순은 천천히 다가가며 인사를 건넸다.
오래 기다리셨죠? 영달은 고개를 저으며 말했다. 아니에요. 오늘 같은 날은 조금 일찍 나와도 기분이 좋네요. 두 사람은 나란히 걸었다. 이른 아침에 산책로는 고요했고 나무 사이로 스며드는 햇살이 눈부시게 반짝였다. 말순은 영달에게 최근에 읽은 책 이야기를 꺼냈고 영달은 라디오에서 들은 인상 깊은 사연을 전했다. 대화는 끊기지 않았고 서로의 말에 귀 기울이며 웃음 짓는 순간들이 이어졌다. 벤치에 앉아 잠시 쉬던 중 영달이 작은 병을 꺼내 보이며 말했다. 이거 내가 담근 유자청인데 감기 조심하시라고. 말순은 놀란 듯 웃음을 터뜨렸다. 아니, 이 나이에 선물을 다 받네요. 감사히 마실게요. 두 사람 사이에 어색함은 없었다. 마치 오래된 친구처럼 아니면 이제 막 다시 시작한 친구처럼. 그날 말순은 정말로 웃었다. 계산된 미소가 아니라 마음에서부터 피어오른 진짜 웃음이었다. 영달이 말한 농담 때문이었는지도 모르고 혹은 그냥 그 자리에 함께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웃음이 났는지도 몰랐다. 집에 돌아온 말순은 식탁 위에 유자청을 조심스레 올려두었다. 그리고 찻잔을 꺼내 따뜻한 물을 끓였다. 향긋한 유자향이 퍼지자 그녀는 천천히 눈을 감았다. 혼자가 아니란 걸 다시금 느낄 수 있었다. 그날 밤 윤정에게 전화를 걸었다. 나 오늘 산책했어. 오랜 친구도 만났고 웃기도 했단다. 딸은 놀라며 물었다. 정말요, 어머니? 그렇게 말하시는 거 오랜만이에요. 말순은 잠시 침묵하다가 작게 웃으며 말했다. 나 아직 살아있는 것 같구나. 며칠 뒤 말순은 스스로 다시 센터에 가기로 결심했다. 이전과는 달리 오늘은 억지로가 아니라 스스로 선택한 발걸음이었다. 차량이 도착했을 때 그녀는 먼저 나가 문을 열고 타올랐다. 운전기사가 반가운 얼굴로 인사했다. 다시 오시네요, 어르신. 말순은 부드럽게 웃으며 대답했다. 네, 가끔은 다시 봐야 할 것도 있죠. 센터에 도착하자 익숙했던 풍경이 조금 다르게 보였다. 여전히 무표정한 얼굴들이었지만 말순의 시선은 그 얼굴 뒤의 마음을 상상하게 됐다. 그들도 누군가의 엄마였고 아버지였고 아내였고 남편이었다. 말하지 않아도 그 마음은 다들 간직하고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다. 오전 체조 시간, 이번엔 말순이 먼저 팔을 들었다.
옆자리에 앉은 어르신에게 조심스럽게 말했다. 저랑 같이 해보실래요? 처음에는 어색한 표정이었지만 이내 그 어르신도 따라 팔을 들기 시작했다. 직원이 놀란 듯 고개를 돌리며 말했다. 박말순 어르신, 오늘은 표정이 다르시네요. 말순은 고개를 끄덕이며 짧게 답했다. 오늘은 조금 다르게 살아보고 싶어요. 점심시간 식판에 나온 반찬은 전과 다르지 않았다. 그러나 이번엔 말순이 먼저 수저를 들었다. 반찬 맛이 평범했지만 이젠 그것조차 익숙하고 고마웠다. 맞은편 자리에 앉은 이씨 할머니가 물었다. 오늘은 기분이 좋으세요? 말순은 살짝 미소 지으며 대답했다. 그냥 조금 웃고 싶은 날이에요. 오후 미술 활동 시간 하얀 도화지를 받았을 때 말순은 한참을 바라보다가 연필을 들었다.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선을 그려갔다. 그려낸 건 산책로의 벤치, 그리고 그 옆에 앉은 두 사람의 뒷모습이었다. 영달과의 그날을 떠올리며 말순은 조용히 웃음을 지었다. 하루의 일정이 끝나고 집으로 돌아가는 차량 안. 창밖으로 흐르는 풍경이 전보다 선명하게 느껴졌다. 말순은 속으로 중얼거렸다. 모든 게 변한 건 아니지만 내가 바뀌니 세상이 조금은 다르게 보이는구나. 센터를 다시 다니기 시작한 지 일주일이 지나던 어느 날이었다. 말순은 오후 자유시간의 구석에서 혼자 책을 읽고 있던 어르신을 우연히 보게 되었다. 지난 체조 시간에도 팔을 들지 않던 분이었다. 말순은 조심스럽게 다가가 말을 걸었다. 안녕하세요. 무슨 책 읽고 계세요? 그 어르신은 고개를 들며 잠시 망설였지만 이내 책을 내보였다. 시집이에요. 옛날엔 시를 참 좋아했는데 여기선 그냥 조용히 읽는 게 좋아요. 말순은 미소를 지으며 옆에 앉았다. 저도 예전엔 시를 꽤 좋아했어요. 같이 읽어도 될까요? 그날 이후 말순은 점점 말수가 적던 몇몇 어르신들과 조금씩 인사를 나누기 시작했다. 체조 시간엔 옆 사람을 격려했고 식사 시간엔 간단한 안부를 물었다. 그렇게 서너 명이 자연스럽게 어울리게 되었고 어느 날 말순이 제안했다. 우리 일주일에 한 번만이라도 모여서 같이 이야기 나눠보면 어떨까요? 직원에게 이야기해보니 오후 자유시간에 소모임을 만드는 건 가능하다고 했다. 다음 주 월요일 말순은 작은 모임의 이름을 정했다.
느린 오후, 5명의 어르신이 모여 함께 시를 읽고 서로의 지난 이야기를 나누었다. 어색하고 조용한 시작이었지만 그 안에는 오래된 숨결과 따뜻한 눈빛이 있었다. 그 주 금요일 센터의 한 직원이 말순에게 다가와 말했다. 어르신, 요즘 분위기가 조금 달라졌어요. 다들 웃는 얼굴이 많아졌고요. 말순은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다. 사람이 사람을 살리는 거죠. 그날 집으로 돌아가는 길 말순은 자신이 누군가에게 작은 시작이 될 수 있다는 사실에 처음으로 자부심을 느꼈다. 혼자가 아니란 것을, 그리고 여전히 누군가와 연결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느린 오후 모임이 시작된 지 한 달이 지났을 무렵이었다. 평소처럼 시를 낭독하던 중 김화자 어르신이 갑자기 가슴을 움켜쥐며 몸을 떨었다. 말순은 급히 간호사를 불렀고 직원들은 신속히 움직였다. 모두가 불안한 눈빛으로 지켜보는 가운데 화자 어르신은 병원으로 이송되었다. 모임이 끝난 후 남아있던 어르신들은 말이 없었다. 말순도 조용히 의자에 앉아 있었다. 누군가를 붙잡고 말하고 싶었지만 무슨 말을 꺼내야 할지 몰랐다. 그저 귓가에 맴도는 화자 어르신의 마지막 미소만이 또렷했다. 고맙다며 웃던 그 얼굴이 자꾸 떠올랐다. 그날 저녁 말순은 평소보다 일찍 잠자리에 들었다. 그러나 쉽게 잠들 수 없었다. 혹시 내가 괜한 걸 시작한 건 아닐까? 조용히 지내던 분들을 괜히 끌어냈던 건 아닐까? 좋은 뜻이었지만 어쩌면 모두에게 부담이 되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다. 다음 날 센터에 도착한 말순은 발걸음이 무거웠다. 직원은 화자 어르신이 안정되셨다고 전했다. 가슴에 무리가 왔지만 큰 위기는 넘겼다는 말을 들었지만 말순의 마음은 여전히 무겁기만 했다. 느린 오후 모임이 있는 날이었다. 평소 같으면 먼저 인사를 건넸을 그녀였지만 그날은 조용히 자리에 앉아 있었다. 다른 어르신들도 어색한 공기를 느꼈는지 아무 말이 없었다. 정적이 흐르던 중 최 어르신이 입을 열었다. 박 어르신, 오늘 시 한 편 읽어주세요. 우리는 그 시간이 기다려져요. 말순은 그 말을 듣고 고개를 들었다. 그녀의 눈에 눈물이 고여 있었다. 떨리는 손으로 시집을 펼쳐 읽기 시작했다. 천천히 또박또박.
그 순간 그녀는 깨달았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것을. 우리는 서로를 위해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을. 누군가를 움직이게 하고 또 다른 누군가가 그걸 이어주는 그 연결이 삶이라는 것을. 그날 느린 오후는 다시 시작되었다. 말순은 다시 결심했다. 흔들려도 멈추지 않겠다고. 이로써 말순의 이야기는 마무리를 향해 갑니다. 감사합니다.